제일 잘 자.
아빠가 문도 닫아버릴걸?
아빠가 문을 닫아?
응.
<laughs> 아빠는 아직 안 왔는데?
아빠는 좀 있으면 온대.
아빠 왜 좀 있으면 와?
아, 아빠 지금 조금 있다가 온대. 조금 있다가.
아빠가 그랬어?
내가 말했지. 아!
<laughs> 아, 그래? 재율이가 말한 거야? 그럴 것 같다고? 아빠 생일이니까 봐주자.
생일이니까 아빠 생일 케이크 다 먹을걸?
그래?
이게 다 먹고 아빠 생일가 끝나? 아, 그러면 아빠 생일 끝나면 올걸?
근데 재율아, 그러면은 재율이 아빠 생일 선물 뭐 줄 거야?
응. 오, 생일? 아까 저번에 그거 편지 스티커 만들었잖아.
응. 언제? 아빠 생일 편지를 네가 언제 만들었어? 그런 적 없는데.
어? 그러면 우리 집에 있는 종이야. 작은 종이 만들어, 작은 넓은 종이 만들어서 또 아빠 생일 축하해요. 그거 써주고, 그리고 아빠 풍 아빠 그거 땡기고 퐁 가는 거 그것도 케이크도 그렸고 우리 유에도 또 아빠 간식 장식도 해주자.
응. 아, 그래? 그렇게 해주자. 그럼 재율이가 근데 얼른 자야 돼.
그 아빠 네.
이렇게 안 자면 안 돼. 알겠지?
네.
코자, 잘 자.
케이크는 딸기, 우리 딸기 없지.
응.
그래서 우리 딸기 다
딸기 사야 돼? 응, 알았어.
우리 집 딸기 없잖아.
알겠어. 그럼 딸기 케이크를 만드는 거지?
네.
폭죽도 하는 거고? 응, 알겠어.
여기, 케이크는 아니고 빵 올리고, 아빠 콩을, 콩을 또 콩을 여기 이렇게 조각조각이 만들고, 여기 안에는 딸기 여기에는 여기 한 힘하고 쓱쓱하고 여기는 케이크 완성.
응. 그래, 한번 해보자.
네.